뻑뻑해. 눈이 뻑뻑하다 아주.
네, 좀 많이 그랬어요.
그지?
예, 요즘 그렇습니다.
요즘 들어서 그런 거예요?
네.
병원에 안과는 가봤어요?
아직 안 가봤습니다.
눈이 아주 매우 뻑뻑합니다.
네.
눈썹을 지금 눈하고 눈썹까지 땡그래. 이 끄트리를 이렇게 없애줘야 될 것 같아.
네.
지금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와서 이 눈꼬리까지 내려온 것처럼 딱 느껴지는 그런 눈썹이거든요.
네.
여기를 이렇게 밀어요. 내려온 부분을 밀어요.
네.
그렇게 해서 거기 연결해가지고 슬쩍 뒤로 더 그려주세요.
아, 이 호텔을 네.
지금 언니의 눈썹이 이렇게 돼 있잖아. 여기 눈꼬리까지 내려왔어.
네. 손질을 안 해서.
여기서 보면 이렇게 땡그랗다고 눈하고 눈썹 이 라인까지.
네. 네. 네.
그러니까 여기까지 여기 밑부분은 밀어주라고.
네. 네.
밀어줘서 여기서 연결을 해서 그려주세요.
네.
왜 지금 할머니가 이 말씀을 해주시냐면, 이건 미용에 관련된 거지만 언니의 명을 길게 이어야 된다 그래요.
네. 네.
어?
네.
언니의 명도 명이지만 내 배우자궁이 약하다.
네.
그러기 때문에 지금 이 상단의 눈썹을 먼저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눈썹을 다스려 주면 나의 명도 그렇고 내 가족의 명도 이을 수가 있다. 아시겠어요?
네.
제일 중요한 얘기입니다. 오늘.
네.
다른 걸 다스리는 게 아니라 언니는 눈썹을 다스려줘야 되는 거예요.
네.
그래야 언니는 기운이 바뀌는 거예요.
네.
제가 이 녹색 띠를 맬 때는 어떻다고 그랬어요?
좀 밝은 기운을 주시.
그지?
예.
밝은 기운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제가 녹색의 띠를 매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럼 언니는 오늘 저와 만나고 가면 꽃피는 춘삼월부터 어?
네. 네.
언니는 새로운 기운으로 시작이 돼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꽃피는 춘삼월이라는 것은 정월, 2월 지나서 3월의 기운이라는 거예요.
네.
그죠?
네.
이제 입춘 지났어. 저기 구정 전날이 입춘이었잖아요.
네. 네.
그때부터들 다 봄이라고 하는데 우리 요번에 구정 때 구정 전날이 입춘이었기 때문에 입춘 행사도 안 했고요.
네.
우리가 입춘 때 그 나무를 해서 이제 비빔밥을 해서 우리 그 신도님들하고들 잡어요.
네.
입춘날 어떤 나무를 하냐면 땅에서 나오는 나물들, 땅속을 뚫고 나오는 나물들, 냉이, 뭐 달래 그런 거죠.
네. 네, 예, 예. 네.
그런 거를 입춘 때 해서 먹게 돼 있어요. 원래 옛날부터 그게 비방비책이라고 보면 돼요.
네.
그때 이제 땅에서 솟아오르는 기운에 그런 음식을 섭취를 하게 되면 1년이 속이 편안하고 내 가중이 편안하다 그래요. 언니는 그 기운의 나물이 필요합니다.
아, 네.
뭐 그 나물 종류 많잖아요.
네.
냉이, 달래, 뭐 민들레, 씀바귀, 그죠?
뭐, 달래도, 민들레 같은. 네. 네. 네.
고들빼기 다 좋아해요.
네, 다 좋아합니다. 예.
예. 올해는 식단을 이 위주에 식단을 해서 속을 다스리고 가세요.
네. 네.
속도 다스려야 되고요. 언니는 눈도 다스려야 돼요.
네.
지금 아까 이제 처음에 앉자마자 눈이 빡빡했는데 지금 이 나물 얘기를 하면서 이게 좀 많이 가셔지는 그런 제가 그렇게 느껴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예, 언니한테 필요한 기운이에요, 이게.
네.
전생을 가봅시다. 어휴, 전생에 내 집 한 칸 마련할래도 이는 무거 삶이 곤곤하고 팍팍하니 내 집 한 칸 마련하질 못하고 살았구나. 확고방 같은 초가상간이라도 마련하고 살아야 되는데 그 초가상간조차 마련하고 살지 못했대요.
네.
그 초가상간조차 마련하고 살지 못했다는 것은 엄청 곤곤한 삶이지 움막 같은 삶이었던 거야.
네.
움막.
네.
초가상간이면 이렇게 그래도 지붕이라도 이렇게 있고 뭐 이제 나무로 된 울타리라도 있잖아. 근데 움막이라는 표현을 하는 거야. 움막. 이렇게 팍팍한 삶이었다. 그래 전생에.
네.
움막이라는 거는 어떤 거를 표현을 해? 어떤 게 연상이 돼요?
저는 그냥 이렇게 좀 동그랗고 드라마에 나오듯이 이렇게 나무 같은 좀 그런 걸 개놓은 것 같이 그냥 조금 초가집도 아니고 막 이렇게 조금 많이 좀 안 좋죠.
응? 응, 응. 연상이 되죠?
네.
그러한 삶을 사셨대요. 그렇게 곤곤했대. 전생에서.
네.
이 움막 같은 삶에서 나와 배우자가 있었겠지. 전생에 움막 같은 삶이지만 배우자가 있고 자식은 왜 이렇게 줄줄줄이 있나.
네.
방도 없는데. 그냥 방이 없는 움막 같은 삶에서 사는 거야. 그러니까 애들이 줄줄줄 있었던 거야. 아주 전생에. <laughs> 줄줄줄줄 여섯이 있었대. 여섯이.
그러니 <laughs> 어? 진짜 몸 하나 이게 누울 공간도 없는데 자식을 여섯을 줄줄줄 나놓고 이놈의 배우자는 또 덩그러니 누워있다 여기에 또 이 한 칸의 자리를 차지해가지고 누워있어. 그러니 내 삶은 더 공곤한 삶이지.
생각하고 싶지 않을 정도.
그지?
네, 많이 힘들었어요.
응. 그죠?
네.
그러한 전생의 삶을 살았다 그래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자식 여섯을 다 끌고 오진 못했잖아, 이 생에. 근데 그 전생에 그렇게 많은 자식과 이런 움막 같은 삶에서 배우자는 누워있고 한 칸을 차지하고 그런 삶이었다 그래요. 근데 여기서 이제 끌고 오지 말아야 할 걸, 자식의 숫자? 이건 문제가 아닌 거야. 그죠? 근데 배우자가 누워있는, 응? 한 칸을 차지하고 누워있는 이 삶이 제일 버리고 왔어야 되는데 이걸 끌고 온 삶이야. 언니는 팍팍한 삶. 배우자의 궁이 약합니다.
네.
전생의 나이 17세부터 일찌감히 이제 배우자를 만나서 이 팍팍한 삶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전생의 나이 17세부터 25세, 27세부터 뭐 35세, 40, 37세부터 45세, 47세부터 55세, 57세부터 65세.
네.
자, 요 팍팍한 삶이야. 아주 먹고 살기도 힘들어. 그지? 내가 이리 뛰고 저리 뛰고, 그러니까 뭐 전생에 애가 여섯이었으니까 배우자까지 일곱을 내가 건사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야. 전생에 17세부터. 근데 요 왼수, 요 식구들만 있었냐? 요 왼수 같은 시부모가 계셨네. 왼수 같은 시부모래요. <laughs> 왼수 같은 시부모까지, 응?
홀시아버지 모셨었거든요.
왼수 같은 여기까지 끝나는 줄 알았는데 왼수 같은 시부모가 계셨다. 그래요. 어찌 이 생을 다 살았나 그러시네.
안 올라 그래.
당주님 뵈면
응.
많이 울 것 같아서 원래 지난번에 와야 되는데 못 왔습니다. 전생을 알고 싶지가 않았어요.
눈물, 아이고.
안 봐도 저는 잘 모르는 사람이지만 여태까지 살아온 걸 그렇게 말씀해 주신 걸 영상을 볼 때마다 밤에 잠이 안 올 때마다 당신의 영상을 봤거든요. 아무리 봐도 전생의 삶이 지금까지 삶이 되는 거니까 제가 살아온 걸 돌아보니까 너무 힘들고 생각하고 싶지 않은 것들이기 때문에 그게 들을 것 같아서 또 당신님 앞에서 맨날 오신다고 그러는데 저도 또 울 것 같아서 지난번에 와야 되는데 안 왔어요.
응. 예약을 하셨다가?
예약을 하고 싶었는데 이런 말씀 드려도 되는지 모르지만 계속 이 화당이 꿈속에서 들렸고
응, 응. 응. 응.
어떤 분을 뵀어요. 작년에 꿈속에서 이렇게 서 계신 분을 뵀는데 그 얼굴을 찾으려고 했는데 제가 사실은 저는 오래전에 한 몇 년 전에 신기가 있다고 신받으라 해서 그런 걸 좀 누르려고 제 나름대로 한다는 게 한동안은 이런 쪽으로 안 봤습니다.
응. 예, 예, 예. 네, 예.
그러다가 우연히 이제 보게 되고
네.
그 유튜브를 보면서 여러분들을 보는데 제가 신부자라는 소리가 나오면 저 가진 게 없으니까
네. 네.
열심히 사는 사람이니까 할 수는 있겠지만 돈이 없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어느 분이 저를 그냥 걷어주시겠어요? 제자로. 그런 것도 있고.
음, 음,
근데 꿈에서 본 분이 누군가를 앉혀놓고 말씀을 하시는 분이었는데 얼굴이 비슷한 분을 찾는 거였죠.
응,
저는.
응, 응,
두 분이 비슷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분을 얼마 전에 찾아뵀는데 상처만 받고 돌아왔어요.
응,
그래서 우리 아이가
응,
지난번에도 좋은 분이라면서 상처받았는데 또 갈 수 있겠냐 바로 제가 예약을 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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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원래는 이 화당을 주셨는데 말씀을 주셨는데 제가 사실 여러 가지로 전생이 너무 힘들어서 삶이 너무 힘드니까 전생을 알면 또 뻔하잖아요.
응, 응, 응,
근데 당주님께서는 저 모든 사람들한테 희망을 주시고 최선을 다해서 알려주시는 분인데도 알면서도 여러 가지가 그랬어요. 아, 나 또 신받으라면 당주님은 신을 제자를 안 받으신다는 그 영상을 보고 나서 제가 포기를 했습니다.
응,
그래서 자꾸 알려주시는데 이 화당을 가라고 하는데도 제가 그냥 사람의 마음으로 그곳을 갖다 상처를 받고 바로 그냥 많이 울고 그냥 당주님께 바로 연락을 그 다음날 드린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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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목소리가 너무 따뜻하고 예쁘게 들려서
응, 응.
그냥 왔어요. 정말 정말 이렇게 생각하고 싶지 않은 각오들이 너무 많아요, 당신.
음.
또 앞으로도 그렇게 살 것 같아서 두려움도 있고.
언니는 지금 이 전생에 이 가택국만 이렇게 하고 나이를 풀었어요. 더 이상 이 전생의 삶이 시작이 이르면은 그 다음에 이야기 나오는 것도 뻔한 이야기거든? 이걸 변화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전생의 삶을 그대로 끌고 왔기 때문에 아이들의 숫자만 변했을 뿐이다 그러셨잖아요. 그죠?
네, 둘 있어. 죄송합니다. 울지 않으려고.
아니에요. 괜찮아요. 내 서름에도 울고 남의 서름에도 운다 했어요. 그럼 내가 신을 모시고 간다면 자신이 있나요?
그때는 사실은 그 아이들한테 너무 미안했습니다.
음, 음,
제가 어려웠기 때문에, 외로웠기 때문에
음,
내 자식한테는 그런 걸 똑같은 그런 걸 물려주고 싶지 않았고, 또 결혼도 처음엔 독신주의였는데 했던 이유는 하나였어요.
음, 음,
지금 헤어졌지만 그 사람이 걸어가는 뒷모습이 너무 쓸쓸해 보였고 홀시아버지의 조카까지 제가 거둬야 됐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 저는 사랑이 그리운 사람이니까 이렇게 해도 좋은 일을 하면
음, 음,
조금 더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 했는데 그게 잘 안 됐습니다.
네, 네,
잘 안 돼서 아이들한테 저하고 똑같은 아픔을 주고 말았어요.
음,
그게 죄스러워서 아이들을 다시 만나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도 많이 했고, 근데 정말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11년 만에 만났는데
음,
엄마가 잘 사는 모습을 보여준 게 아니라, 그런데 또 그 길을 가게 되면 제가 그동안 열심히 살았어도 돈이 없으니까 돈이 많은 거예요.
음, 음,
신고도 해야 되는데 그 후에 제가 열심히 성격상 열심히 한다 하지만 신의 일은 함부로 하는 일이 아니잖아요.
음, 음.
당신이 제가 잘 모르는 사람이지만 마음을 아무리 그런다 해도 아이들한테 그런 모습까지 보여주기가 좀 그랬습니다. 엄마가 뭐 힘들게 사는 모습도 보여주고 싶지가 않았었어요. 그런 자신감이 없었어요.
그럼 아이들은 이러한 상황을 다 아는 거예요?
큰애한테는 대충 설명을 했습니다. 오늘은 처음에는 아이가 얘는 교회만 다녔기 때문에 여기 처음 왔습니다.
인정을 해요? 음, 음,
그래서 신기하게 처음에는 좀 인상이 안 좋았는데 조금 이렇게 부처님도 뵙고 이렇게 하더니 얼굴이 좀 많이 풀어졌더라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사실은 그쪽에 먼저 얼마 전에 갔던데 저는 그랬습니다.
음,
정 안 되면 가라고 하면 저 같은 사람도 신에서 선택을 하셨다면 누가 좀 해주신다면 선생님이 해주신다면 누구라도 저는 가고 싶은 마음으로 이제 간 거였어요.
음, 음, 음,
당주님과 그 선생님께. 그래서 그분한테 먼저 간 거는 당주님 신제자 안 받으신다 하니까 그럼 거기는 받으신다 하니까 갔는데 좋은 마음으로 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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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영상에서 뵀을 땐 좋은 분이었기 때문에 꿈에서 뵌 분과 비슷했기 때문에 갔는데 외모도 좀 다르셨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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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뭐 누구를 이렇게 함부로 말하면 안 되지만 흔히 나오는 그런 일을 겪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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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를 보자마자 받아야 된다 해서 상담도 별로 안 하고 그냥 앉혀놓고 제자가 될 거라 하고 그래놓고 근데 제가 돈이 지금 없는데 막 빨리빨리 본인이 스케줄대로 빨리빨리 하라는 거예요.
음, 음, 음,
돈은 없는 사람인데.
음,
근데 제가 생각한 건 그건 아니었거든요.
음,
조금이라도 마련을 하고 여태까지도 버텨왔으니까 제 마음은 그랬는데 제 마음과 다르게 이렇게 됐고 제가 좀 힘든 부분 의논해서 풀어갈 방법을 알려주시면 하려고 했는데 무조건 신부터 받으라고 하니까 거기서 좀 그러다 아이가 좀 반대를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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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서는 처음에는 간다고 하니까 괜찮다 할 수 있겠냐 했는데 그런 일을 겪고 제가 막 우니까 아이가 다 보고 나서 당주님 그 영상을 보고 제가 계속 보고 있으니까 보면서 이분은 좋은 분이냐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음,
두 분 중에 한 분. 근데 가서 뵈면 꿈에서 뵌 분이 맞는지 알 수 있을 것 같다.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지금 아이하고 왔어요. 자기가 처음에는 그때 이제 제가 저 아이 밥 때문에 거기서 잡으시는 거 제가 그냥 왔거든요.
음, 음, 음,
마음에서도 좀 아니다 싶었고 사실은 저 아이를 밥을 혼자 먹이게 되니까 엄마 마음으로서 안 좋았습니다.
음,
그래서 뿌리치고 오면서 퇴짜를 맞은 거죠. 쉽게 얘기하면 너는 제자를 안 하겠다 하시더라고요.
음.
돈 때문에 그런 거 제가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언니 지금 어디서 오신 거예요?
이문동에서 왔습니다.
이문동?
동대문구.
언니 3개월을 3개월이라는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네.
3개월이 될까, 1년이 될까 그러셔요.
네.
그럼 언니가 3개월을 버틸 수 있는 힘이 있을까?
아직까지는 좀 속상한 일 있어도 어떻게 버텼고 아파도 버텼습니다.
음, 음, 음,
정말 작년에 많이 아팠어요.
음, 음,
기침도 많이 하고 허리도 많이 아팠고 갑자기 아팠어요. 잘 넘겼는데 올해도 사실은 좀 허리 쪽이 많이 안 좋은데 그래서 저는 그래도 감사했던 게
음,
다른 분들은 저보다 더 힘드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영상을. 그래서 아이 있는 데서 그랬습니다. 그나마 나를 이렇게까지 뭐 이렇게 가게에서 일할 수 있고 먹고 살게 해주신 거 아니냐고. 그런데 나는 내가 고집 피워서 그런 것 같고, 그래서 당주님 말씀하시는 대로 하고 싶다. 그런 마음으로 왔습니다. 저는 더 이상 어디 가고 싶지도 않고, 당주님.
언니는 아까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꽃피는 춘삼월이라 그랬죠?
예.
꽃피는 춘삼월에 새로운 기운으로 시작을 해야 된다 했어요.
예.
그게 3개월이라는 소리야.
3개월이요?
3월. 지금 정월이잖아, 언니.
그러면, 네.
정월, 2월, 3월, 3월 동안
네.
언니는 준비를 하세요. 아니면 1년을 더 기다려주세요 하면 1년을 기다리신다 하셨으니까.
근데 좀 하려면 돈 마련해야 되는데 제가 너무 많이 없어서. 그래서 제가 더
지금 이 팍팍한 전생의 삶에서 무슨 돈이 있겠습니까?
죄송합니다.
그지? 아니야.
죄송합니다.
신을 받을 사람을 선택이 될 경우에는요, 없어요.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죽어라고 살아보는데도 내 주머니에 남는 게 없는 거야. 지금 제가 여태까지 지금 작년서부터 올해 지금 이 순간까지 점을 봤지만, 상담을 했지만, 전생을 보고 지금까지 상담을 해봤지만, 제일 어려운 삶이야. 여태까지 만난 분 중에.
그래서 그게 제일 두려웠습니다, 당신이.
응. 초가삼간도 아닌 움막 같은 삶이다 그랬어요. 그나마 초가삼간 집에서는 의식간이라도 있는 삶이란 말이지. 근데 남편은 방 한 칸을 차지하고 누워있고, 시부모가 왼수 같은 시부모가 계시고, 자식 여섯이 줄줄줄 딸린 삶이니 더 이상 말은 무엇하는 삶이냐 그러잖아요. 언니 특이하게 17, 25, 27, 35, 2년이라는 시간을 공백 시간을 누면서 풀었어요. 지금 57에서 65까지, 65세까지 풀어져 있어요. 근데 신기하게 2년이란 공백 시간이 중간중간에 나와. 언니 특이한 삶인 거야. 그래서 다른 사람들하고 다른 삶인 거야.
많이 다르죠.
네.
좀 아까 뱃속에서도 맞았어요. 그래서 그래서 유산이 안 된다고 엄마가 10달 내내 맞고 나오는 날까지 맞았는데
음, 음,
나오고 나서도 맨날 맞았어요. 삼촌께 동생하고 이유를 모르고 맞았어요.
아, 음,
맞으면 그냥 어떻게든 걷어주신 것도 감사해서.
음,
근데 결혼해서 또 맞으니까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로 막 그 또 이렇게 돈을 더 택하더라고요, 남편이.
음, 음,
그래도 저는 받아들였어요. 아이들만 잘 해달라고. 아이들한테 너무 미안했는데. 그리고 나서 혼자 살아도 저는 사실은 교회를 다녀서 사주 잘 모릅니다.
음, 음, 음.
지금도 몰라요, 당신이. 그래서 근데 우연히 한번 처음 결혼하기 전에 한번 봤던 사주 그대로 됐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그런 날짜 그런 건 모르지만 무시는 안 하고 살았는데 제 삶이 너무 힘드니까 그래도 나쁘게 안 살려고 많이 노력을 했거든요. 제가 없어도 말이라도 그렇게 살면 신에서 좀 예쁘게 봐주실까 해서 그 삶이 너무 힘들었어요. 왜 내가 맞아야 되는지 모르는 게 그냥 때리니까 맞아야 되는 거구나. 내가 잘못한 게 많아서 저는 그랬습니다. 전생에 많은 죄를 졌나 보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이러는 거다 생각하면서 그래도 나쁘게 안 살다 보면 나아지겠지, 나아지겠지 희망만 가졌거든요.
아까 밖에서 저하고 눈 마주쳤었어요?
그 한번 그냥 인사드리고 이렇게만.
그러니까 저하고 눈 마주친 거 아냐고.
예.
저는 같이 오신 따님 얼굴은 안 봤어요. 모자 속으로 언니의 눈을 봤어. 근데 할머니가 제 눈에서 불을 번쩍 주셨어요. 제 눈에서 번쩍 주셨어, 할머니가. 그래서 밖에서 이미 언니의 기운은 알고 들어왔어요. 불을 번쩍 주셨기 때문에. 딸내미 들어오라 그러세요.
거기다.